포비스트 자체가 퀸을 만들려고 하고 있다. 이게 좀 제일 중요한 내용이라고 생각을 하거든요. 결과적으로 이게 지즈라거나 레비아탄 반응을 보면은 퀸을 만들려고 한다는 건 맞는 것 같아요. 그리고 지휘관이 계속 물어보잖아요. 너네 만드는 방법을 알고 있냐, 알에서 만들던 융합체와 같은 방식으로 만들어지는 거냐, 이것도 물어보고, 포비스트의 목적 자체가 본인들이 만든 유사 방주에서 퀸과 비슷한 존재를 만들려고 한다라고 이제 이야기를 하잖아요. 근데 결과적으로 어떻게 만드느냐가 중요한데, 메인 스토리에서 가장 많이 나왔던 내용 중 하나가 알이잖아요. 이제 알과 관련된 정보들이 계속 나오면서 이 알이 어떻게 만들어지는가, 알에서 어떤 존재들이 튀어나오는가, 이게 되게 중요한데, 여기 안에서 이제 니케와 랩처들이 융합된 존재들도 나오고 막 되게 끔찍한 애들도 등장을 했었잖아요. 약간 이렇게 니케의 신체가 달려있는데 랩처의 머리가 막 달려있는 이런 끔찍한 융합체들도 등장을 했단 말이죠. 근데 결과적으로 이 존재들이 어떻게 탄생하는가에 대한 거는 유실물에 나와 있어요. 은색물 관련된 이야기들이 이제 나오잖아요. 은색물이라는 것 자체가 우리가 메인 스토리를 통해서 글러트니의 용해액이다, 글러트니의 소화액이다 라는 거를 알 수가 있었고, 은색 액체를 만지면은 자연물은 못 녹이고 인공물은 녹인다라고 이야기를 해요. 인공물과 관련된 개체가 있으면은 다 녹아버린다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그래서 글러트니 안을 보면은 자연물인 바닷물이나 물고기는 멀쩡하고 랩처라거나 니케 이런 거는 소화액으로 녹여가지고 코어로 흡수한다라고 이야기가 나오죠. 그리고 이거를 이제 유일하게 막을 방법은 포비스트가 사용하는 다크매터로 은색 액체를 막던가, 아니면 세이린이 사용하는 물거품으로 은색 액체를 막던가, 두 개의 방법이 있는 것 같긴 합니다. 그래서 생각을 해볼 수 있는 거는 다크매터도 그렇고 은색 액체도 그렇고 물거품도 그렇고 결과적으로 다 연관이 돼 있는 게 뭐냐면은 나노머신이거든요. 은색 액체도 결과적으로는 나노머신 중 한 가지라고 생각을 해요. 그래서 다크매터라거나 물거품에 영향이 가지 않는 이유는 똑같은 나노머신이기 때문에 주도권 싸움을 할 수 있다. 약간 이 차이가 확실히 있는 것 같긴 합니다. 자, 그래서 이 은색 액체를 어떻게 사용을 하냐, 왜 레비아탄이 글러트니가 옆에 있는 위험한 장소에 아지트를 삼았냐라고 하면은, 이 은색 액체랑 다크매터 비율을 반반으로 하면은 용해액으로서의 성질은 그대로 남아있고 다크매터로서의 성질도 그대로 남아있다고 해요. 여기에 녹는 건 뭐든지 그 성질이 고스란히 남아있어서 알을 만드는데 아주 적합하다고 합니다. 여기에서 등장하는 알 자체가 다크매터랑 은색 액체를 반반씩 섞어가지고 거기다가 물건을 계속 집어넣어서 실험을 하고 있는 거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포비스트가 하고 있는 실험은 결과적으로 다크매터, 은색 액체를 반반씩 섞은 용해액에다가 니케라거나 랩처 그런 걸 집어넣어서 새로운 실험체를 탄생시키려고 하고 있다라는 게 명확하게 드러난 거죠. 자, 그래서 알에 관한 이야기를 해주는데, 여기에 녹는 건 뭐든지 그 성질이 고스란히 남아있어서 알을 만드는데 아주 적합하다.
녹아 들어간 것의 특징이 그대로 남아있어서 이것저것 섞어가면서 실험을 해볼 수 있을 것 같다. 좋아 보이는 게 있으면 바로바로 가져와라 라고 이야기를 하죠. 포비스트 애들은 퀸을 만들 수 있는 방법이 있다라고 보는 게 맞는 것 같거든요. 직계들에게 진정한 의미의 한 방을 먹일 수 있는 엄청난 게 만들어질 거다라고 이야기를 하잖아요. 하나 확실한 거는 이미 실험이 어느 정도 진행이 됐고, 그리고 그 실험을 통해 가지고 엄청난 개체를 만들어낸 전적이 있다. 이미 레비아탄은 그 알로 통해서 뭔가를 이미 만들어내본 거예요. 본인이 이미 그 실험 결과를 어느 정도 확신을 하고 있기 때문에 계속 재료를 모아가지고 그거에 대한 실험을 계속 진행하고 있는 것처럼 보여요. 개인적으로 생각했을 때는 이미 레비아탄이 퀸을 만들 수 없을지 몰라도 그에 준하는 결과값은 이미 내놨다고 생각을 해요. 그래서 그게 이제 뭔지를 봐야죠. 퀸을 과연 만들 수 있는 건지 아니면은 더 좋은 존재를 만들어낼 수 있는 확신이 있는 건지 이걸 모르니까요. 이게 굉장히 중요한 게 뭐냐면은 사라진 릴리바이스의 파츠가 얘네들 손에 있을 수도 있다라는 가정이 생기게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얘네는 지금 퀸을 만들겠다라는 확신을 가지고 있잖아요. 그러면은 그거에 준하는 파츠를 가지고 있다라고 보는 것도 한 번씩 생각을 해볼 만 하거든요. 이런 정보가 나옴으로써 레비아탄이 중요해진 게 뭐냐면은 아까 랩처랑 니케가 기괴하게 섞인 이런 결과물을 봤잖아요. 살아있는 니케는 실험체로 안 썼을지언정 레비아탄은 니케라거나 랩처의 파편을 주워가지고 이미 수많은 실험을 해봤다라고 보여요. 이미 그 정도의 실험을 많이 진행을 해본 거겠죠. 근데 단순히 이런 정보가 이 포비스트 애들한테서만 등장하고 있는 게 아니거든요. 최근에 랩처랑 니케 융합 관련해가지고 포비스트 말고 지엔 쪽에서도 계속 이야기가 나오고 있단 말이에요. 지엔 쪽에서도 이야기가 나오는 게 뭐냐면은 윤이랑 미아라 가지고 실험을 했잖아요. 윤이한테는 랩처의 부품을 이식을 하고 니케의 코어를 랩처의 코어로 대신하는 그런 실험을 했었고, 미아라한테는 살아있는 니케에게 랩처의 코어를 넣어가지고 이게 어떻게 작동하는가 이거에 대해서 반응을 봤단 말이에요. 이거 관련해가지고 지금 이야기가 굉장히 많이 나오는 것 같긴 해요. 니케와 랩처가 다른 거는 뭔가, 얘네들은 융합을 할 수 있냐, 이거에 대해서 좀 이야기가 많이 나오는 것 같거든요. 그러니까 이거랑 좀 엮여서 이야기가 나오는 게 니케 코어가 방어벽을 가지고 있다라고 이야기를 해요. 그래서 코어 간의 보호를 하는 장치가 있고 두 개의 코어는 공존할 수 없다, 반발이 너무 심하다라고 이야기가 나오잖아요. 이거를 이제 깨부술 수 있는 게 뭐냐면은 이 딥의 코드, 그러니까 언락 코드거든요. 강제로 코어를 융합을 하고 반발을 하고 약간 이런 식으로 등장을 한단 말이에요. 근데 결과적으로 이 결과값으로 나오는 게 뭐냐면은 이거를 버틸 힘만 어느 정도 있으면은 랩처의 코어를 어느 정도 버틸 수 있다라는 게 증명이 된 것 같거든요.
이번에 라피 코어가 두 개가 이제 나왔잖아요. 그러니까 레드우드랑 라피랑 코어를 가지고 있는 라피의 몸뚱이가 하나가 나왔잖아요. 그리고 얘네들이 알로서 만들어낸 존재가 그거랑 좀 연관이 있다. 그리고 그걸로 퀸을 만들려고 한다라고 하면은 랩처랑 니케 관련된 그런 비밀들이 풀리게 되는 거죠. 얘네들이 하는 실험 자체가 굉장히 중요해졌어요. 포비스트가 결과적으로 중요한 이유는 뭐냐면은 얘네가 지금 같은 편이 될 수도 있고 적이 될 수도 있다 이런 거예요. 그리고 침식도 되게 중요한 예라고 생각을 합니다. 결과적으로 니케가 침식을 당해가지고 랩처의 편으로 넘어가게 되는 것, 랩처의 기준으로 생각하게 되는 것도 크다고 생각을 하거든요. 그리고 침식 코드 자체도 인간이 이해할 수 있는 코드로 구성되어 있다라고 레드슈즈가 이야기하잖아요. 그 침식을 랩처한테 보내가지고 랩처가 발전시킬 수 있게 만든 것도 사실은 레드슈즈였고, 니케라거나 랩처라거나 저는 기원은 다르지 않을 거라고 봐요. 뭔가 수상하게 공통점이 너무 많아. 그러니까 이 실험 자체가 굉장히 중요한 게 저는 그 이유 때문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뜻하는 바가 굉장히 많다고 생각을 해요. 그래서 이 실험을 통해 가지고 도대체 뭐가 나올 것인가, 도대체 니케랑 랩처의 다른 점은 무엇인가, 헬레틱의 비밀은 도대체 무엇인가, 이제 이게 이야기가 등장을 하겠죠. 이 실험을 토대로 더 생각을 해볼 수 있는 것도 많고 이야기해볼 수 있는 것도 많고, 그래서 요것도 좀 중요하게 살펴봐야 될 내용 중 하나라고 생각합니다.